Community Resource Corporation은 비영리 단체입니다. 저희 씨알씨에서 진행하고 있는 중요 사업 중 하나는 치매를 경험하는 분들을 위한 돌봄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치매를 앓고 있는 어르신들께 사람 중심, 언어와 문화 맞춤 care를 제공해드리고 그 가족분들께는 support group과 전문적인 그룹 카운슬링 및 resource를 제공합니다. 노화는 우리 모두가 겪는 현실이며 그와 함께 치매를 앓는 인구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민 가족에게 있어 치매 돌봄은 더 큰 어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씨알씨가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개인 돌봄을 넘어 치매 당사자와 가족이 함께 연결되고 지지받는 돌봄 공동체를 만드는 일입니다. 개개인의 고립이 아닌 함께하는 돌봄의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저희 씨알씨의 목표입니다. 지금 씨알씨에서는 이 소중한 일에 함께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언어와 문화 맞춤 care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이 필요하신 치매를 경험하는 분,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가족분들도 환영합니다. 봉사 참여나 프로그램 이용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씨알씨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씨알씨 Dementia Respite 프로그램 코디네이터 최수진입니다.